아, 안녕하세요. 저는 코코넛 김유입니다. 제가 오늘 또 어떤 재미난 걸 거냐면요. 제가 오늘은 아주 재미난 특이한 젤리를 준비해봤는데요.
근데 전 맨날 맨날 오빠 좀
그래가지고 제가 오- 오늘은 특이한 젤리 총 여섯 개를 여섯 개, 여섯 개를 준비, 여섯 개를 준비, 여섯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빠.
지금 빨리 시작할게요. 출출 출발! 첫 번째는 티엔티 젤!
야, 봐봐봐봐봐.
야, 첫 번째 티엔티 젤리입니다.
괜찮아.
티엔,
아, 뭐야, 쟤.
티엔티 젤리란, 어, 여러분, 티엔티 알죠? 이거, 그림 무슨 부, 불, 밧줄에서 이렇게 해놓고 던지면 띠띠띠띠 이렇게 밧줄 올라와가지고 폭탄이랑 만나 펑 터지는 티엔티라고 합니다.
아, 아, 아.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빨리. 한 개 먹을 거예요? 세 개 먹을 거예요?
빨리. 어, 살려요. 어. 음, 맛있어요.
그냥 간을 표현하자면 약간 신맛이 나면서 그냥 그 짜먹는 신체를 나죠. 아, 엄청 셔요. 근데 삼킬 때 엄청 달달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뭐가 맛있다. 음, 한번 사봐가지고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네요. 다이소에 많이 팔더라고. 다음 젤리는 유에프오 젤리입니다. 유에프오 젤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처음 보는 건데요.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파란색 한번 골라면 돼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프오 젤리 에이에스엠알. 어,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안에 엄청 신게 들어있어요. 하얀색 보이죠? 이게 엄청 셔요. 이거 또 왜 먹어요? 엄청 신데 겉에는 약간 솜사탕 그런 맛. 저 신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무맛이래. 이거 그거 잘라봤는데 엄청나게 신 하얀색이 있거든요. 맛을 보면 저까지 뭐 이런 거 먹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젤리는 짜잔! 소시지빵 젤리입니다. 여러분, 햄버거 젤리 자주 먹어보시죠? 이건 이제 소시지라고 해가지고 햄버거 젤리보다 엄청나게 질고 길고 난리가 납니다. 냄새부터 햄버거 젤리 냄새가 납니다. 와, 비주얼! 비주얼 못했다. 와, 비주얼 못했다. 뭐 먼저 먹어볼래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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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요? 빵이요? 그럼 저는 소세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햄버거 젤리보다 안 질기고 부드럽고 맛이 있네요.
아!
진짜 햄버거 젤리보다, 햄버거 젤리보단 더 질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질기지가 않아요.
뭐야, 뱀이야? 우리가 뱀이야! <laughs>
끊어지지 않고. 나 이렇게 맛있는 줄 처음에.
혼나지지 않고. 어! <laughs>
아, 꼼쭈! 곰젤리 너무 많이 엄청 많이 먹어보죠? 곰젤리 맛이랑은 똑같은데 모양이 달라요. 너무 제가 옛날에도 먹어봐가지고 여러분도 이거 잘 못 먹는 걸 텐데 전 한번. 이거 원래 이거 많이 먹으면 배 아파요. 배가 아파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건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야, 구독, 구독, 어, 어, 어.
그냥 손만 보여주고. 옛날에 먹어봐 이거 맛있어.
뭐.
자, 다음은 아스코인트 알로입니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비주얼 신기하죠? 여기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뚜껑이 나오고 뚜껑을 열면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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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덩어리야! 종이를 뜯어요.
못 들어! 안 뜯으라고!
한번 한, 한 입만 먹어봐요. 야! 야! 맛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짜잔! 야구 젤리입니다! 아, 야구공 이런 젤리는 처음이네요. 아, 맞다. 이거 초코인데? 아, 어차피 초코 젤리 사촌이잖아요. 안에는 역시
초콜릿! 와!
와! 어, 이거, 이거 약간 생선처럼 생겼. 저도 한번 먹어. 이거 제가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먹어봤는데 여러분한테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근데 진짜 다이소 이런 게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 그나마 이거 여러분 자주 안 팔아가지고 맛을 좀 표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역시 사과맛, 사과맛. 이건 딸기맛.
나 딸기만 먹고 있어.
이거는 아, 다양한 젤리를 한번 먹어봤는데 엄청나게 맛있었어. 음, 오늘 영상, 아, 장난감이란다. 오늘 먹방 여기서 끝!
어떡해.
어떤 젤리가 가장 맛있었어요?
저는 이게 먹고 싶.
이거 티엔티, 티엔티 젤리가 맛있어. 이거 맛 없었어. 초콜릿이 제일 맛있었거든요. 여러분도 젤리보다는 초콜릿이 더 맛있어. 초콜릿은 한 번에 또 끝이에요. 근데 젤리는 쫄쫄 떼고 이거 한 몇 시간은 씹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안녕!